지난, 네, 저도 지난 어, 한 팔 일 동안 저 미국 캐나다 출장 때문에 어, 다녀와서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지금 어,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여러 가지 아직 어, 장관들이나 이런 분들이 아직 그, 직접 자리를 완전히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황이고, 또 국정 전체에 대한 국정 과제를 반영해야 되는 시기고, 또 내년도 국비사업도 해야 되는데, 우선 어, 대전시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에 대한 대응차 우리 저 의원님들께서 많이 어, 도와주시고 또 어, 이런 국정과제에 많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새 정부 출범 및 어, 국정운영의 이 조사수 역할을 맡은 국정기획위원회가 십육 일 본격 출범했고, 백 대 국정과제를 지금 선정하는 등의 여러 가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전시는 어, 현 정부의 정책 기조와 긴밀하게 협업한 현안 사업 열 건을 발굴했고, 국정과제화가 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조승래 의원님과 황경아 의원님께서 국정기획위원회에 참여 중이시기 때문에 두 의원님이 정부와 대전시의 가교 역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밖에 자치구별 지역 공약 사업은 어, 금에 있고 지방 공약을 구체화 과정을 통해서 저희 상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년도 국비사업 심사와 관련해서 대전시가 꼭 필요한 국비사업이 잘 반영될 수 있도록 의원님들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어, 각 당과 예산정책 협의를 또 하게 되겠습니다만, 어, 저희도, 어, 내년도, 어, 국비 발굴을 적극적으로 마무리해서 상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현재 이 지방소멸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만, 지금, 어, 충청권에서 특히, 어, 뭐 저희 대전시하고는 직접 관계는 아니지만 해양수산부 이전과 관련해서 지금 여론이 굉장히 끓고 있는데, 이 문제도 충분히 공론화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최근 어, 저희도 국민의힘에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만 대덕특구에 있는 연구기관들을 뭐 일부 다른 지역으로 자꾸 옮겨야겠다는 법안도 내보려고 자꾸 하는데 아주 부적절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이현민 대표께서 특별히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범계 의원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어찌됐든 우리 이장우 시장님, 그리고 유두경 부시장님, 조금 국장님, 또 본부장님, 그리고 대전을 사랑하는 여러 언론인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정부, 국민주권정부의 출범에 때 맞춰서 이곳 국회에서 여야를 넘어, 넘어서 우리 대전시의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예산사업, 또 대통령 공약사업을 구체화하는 이러한 모임을 갖게 돼서 참으로 다행이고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약간 쓴소리를 드리면 우리 이장우 시장님께서 지역 행사를 이유로 이재명 대통령이 주관하는 안전점검회의에 불참하신 것은 매우 유감입니다. 그렇지만 가까운 시일 내로 이렇게 대통령 공약사업 등의 이행 등을 위한 또 대전시 예산사업을 위한 이러한 모임을 갖게 된 점은 의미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 기억으로는 유월, 유월에 바짝 당겨야지 여러 가지 예산의 국비에 반영되는 사업들이 구체화되는 그러한 경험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장우 시장님께서 각 시국에 구체적으로 점검하셔서 대통령 공약 사업이 각 자치구별로 두 개 이상씩 그렇게 잘 예산 사업을 수반하는 그런 공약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어, 그것만 잘 달성을 하더라도 대전시 발전이 아주 혁혁한 그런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계획과 아주 추동력 있는 실천력을 함께 겸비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기대하도록 하겠고요. 저희들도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성함을 갖추고 그리고 언론 여러분들도 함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실 원래 이제 불참하기로 처음에 통보를 했다가 제가 국정기획위원회 스케줄을 조정을 해서 참석을 했다는 말씀 좀 드리겠고요. 어, 사실 이제 새로운 정부가 출발한다는 것은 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만 실제로 그 새로운 정부의 국정 철학 혹은 국정 과제와 지역의 과제를 어떻게 잘 연결해서 국가의 발전과 지역의 발전을 함께 도모할 것인가를 모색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대전은 이재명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진짜 성장이라는 키워드에 가장 적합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 그 시장님을 비롯해서 그 진짜 성장을 위한 전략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보고서를 한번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진짜 성장을 크게 세 가지 키워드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주도 성장, 그리고 모두의 성장, 또 공정한 성장, 이렇게 세 개 키워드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 기술주도 성장에 있어서 그 기술을 만드는 산실이 대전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잘 국정과제와 대전 지역의 전략, 비전을 함께 잘 연결해 나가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 유월 달, 칠월 달에 국정기획위원회 활동을 할 때 같이 대전시와 협업을 해서 그런 구조를 좀 잘 만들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모든 역사는 다 공이고 과가 있고 다 이어달리기를 하는 것인데 지난 정부 삼 년간 음, 국가 사업들이 어떤 거는 진행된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좀 좌초되거나 좀 지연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업들에 대해서도 왜 지연되고 좌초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냉정하게 판단하고 또 평가해서 그걸 계속 이어달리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전략을 좀 잘 모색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대전교도소라든지 뭐 제이 그 연구단지 조성 사업들도 말만 있었지 진행이 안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뭐 저희 지역에 있는 뭐 장대 첨단 산업단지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들이 실제로는 잘 진행이 안 됐어요. 왜 진행이 안 됐는지 그 부분을 잘 분석해서 새로운 정부에서는 새로운 정부 여건에 맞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하여튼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장동태 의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국회에서 대전시 우리 간부님들이 또 참석한 가운데서 어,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에, 저는 이제 제 소감 두 가지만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운영 지원 문제는 제가 국회에 들어오자마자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입법 발의도 했고, 작년 구월 이십육일자로 뭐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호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공공어린이 재활병을 지원할 수 있는 예, 나름의 근거를 마련을 해놓고 추진하고 있었습니다만, 에, 국회에 이제 제출하는 예산 그 시점이 이제 지난 시점 구월 이십육일에 법안이 통과되다 보니까 작년 본 예산을 담지 못했고, 예산 심의 과정에서 우리가 좀 그 우리 안이 반영된 예산이 좀 있었습니다만 여야 전체적인 예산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그게 이제 결국 무산이 됐는데 이것은 지-, 뭐 지속적으로 조금 노력을 해 나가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최근 좀 걱정스러운 것은 우리 뭐 신교통수단이라고 해서 우리 정림동 삼거리에서 출발해서 충남대 앞까지 가는 굴절버스, 어, 그것도 좀 세 칸을 연결시키는 이 버스를 시범 운영하시겠다고 해서 아마 이게 그 국토교통부의 아마 시범 사업으로 해가지고 추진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지역에서 걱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사업 자체가 지금 도로를 그 고무를 입힌 바퀴에 의해서 굴러가는 이런 버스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 코너를 돌 때 그 상당히 그 도는 각도가 두 칸이 돌 때하고 세 칸이 돌 때하고 상당히 큰 저기를 차지하게 되는데, 이것이 과연 원활하게 추진될 것이냐에 대한 그 걱정도 있고, 또 실제 우리 그 차고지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가수원 지역의 이런 주민들은 아주 결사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더라고요. 차고지 사용은 거의 불가능하다, 그게 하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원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내용은 좀 뭐 충분히 알고 시작을 하셨겠지만, 이 사업이 이미 인천하고 우리 가까운 세종에서 한번 시범적으로 두 칸을 연결시켜서 운영을 해봤던 이 사업이고, 이 사업이 결국 예, 아까 말씀드린 도심 내 코너 할 때의 그 어려운 점, 또 코너 과정에서 버스와 버스의 연결 부위가 가진 고장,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사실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 세 칸을 연결해서 운영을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음, 검증되지 않아서 뭐 걱정들을 많이 하고 있고, 또 지역 주민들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좀 더, 어, 그런 것을 지금 조금 더 깊이 있게 이미 운영되고 있는 지역이 있다라고 하면 충분히 한번 검증을 한 이후에 시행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또 한 가지 그냥 덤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최근에 그 중촌동 일원에 조성하려고 하는, 어, 저 뭡니까? 예, 클래식 음악 전용 그 공연장 건립의 건과 관련해서도 우리 이장우 시장님이 나름 삼 년 많은 일들을 했다고 주변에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걱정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제 예산과 관련해서는 예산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업을 위해서 분명하게 재원 대책이 마련되지 않은 그 예산이 그냥 가볍게 뭐 민자유치를 하겠다, 뭐 국비를 지원받겠다 이렇게 해갖고 시행돼가지고 그게 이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업이 이제 중간에 중단되거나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이 사업도 단일 사업으로 삼천삼백억 정도가 들어가는 큰 이 프로젝트인데, 그 지역의 기존에 작년 십이월, 이십삼 년 십이월, 작년도 십이월에 준공했던 그 시설도 있고, 그게 들어섰을 때 기왕에 시설해 놨던 모든 시설들이 이제 무용지물이 되면서 매몰 비용이 과다하게 발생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런 걱정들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님께서는 항상 의욕이 조금 더 앞서다 보니까 처음 출범하실 때에도 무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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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오조 원이 들어가는 백 대 사업에 이 그 플랜을 마련하면서 대부분의 그 예산이 민자유치나 뭐 그 이런 쪽으로 이제 예산이 하다 그 되다 보니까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시민들이 걱정 많이 했거든요.
좀 과한, 말- 과한 말씀입니다. 네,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좀 축소하고 조정을 하셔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가고 있다고 보고는 있습니다만, 사업이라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 재원 대책이 없는 이 아무리 아름다운 사업에 이거 뭐합니까? 별 의미가 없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시민들이 걱정하고 있는 뭐 보물산 프로젝트도 그렇고 다양한 이 사업들에 대한 전체적인 재원 검토를 다시 한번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만난 계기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상.
네, 다음은.
양해해 주시면 제가 다른 일정이 있어서 좀 이따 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대전시에서 이렇게 올라와 주셔서 국회에서 이렇게 뜻깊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전시 발전을 위해서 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있겠습니까? 모두가 좋은 공약이면 같이 실천하도록 같이 힘을 모아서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국정기획위원회 경제 이 분과에 속해 있습니다. 경제 이 분과에서 다루고 있는 것들이 에이아이, 과학기술, 산업통상, 에너지, 중소벤처, 농식품, 해양, 국토, 에스오씨, 지역, 주택, 네, 정말 많은 부분을 담당하고 있고요. 해당하는 담당 부처만 해도 열네 개 부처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이번 주 지금 담당 부처의 업무 지금 다 보고받고 있고요. 그 열네 개 부처에서 각각이 제 새 정부에 기대하는 국정과제 후보안들, 어젠다 후보안들을 전부 업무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전시에 해당하는 것들은 제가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강국 대한민국 그리고 과학 수도는 우리 대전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학 수도 대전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지역 공약들은 제가 국정기획위원회 안에서 잘 챙겨보도록 최대한 노력할 테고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또 그때그때 말씀드리고 소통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예, 박용갑 의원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박용갑입니다. 우리 시장님, 또 부시장님, 또 국장님들이 함께 다 오셨는데 바쁜 시간에 이렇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오셨겠죠. 이제 새 정부가 이렇게 들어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전시 발전을 위해서는 여야가 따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치적인 어떤 어, 이런 문제보다는 어, 대전시 발전을 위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의견을 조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가 국토교통위원회 상임위를 열었습니다. 이게 우리 대전시 것을 쭉 보니까 뭐 여러 가지 그, 어, 대선 공약 사업도 있고 또는 뭐 지금 어, 저 국비 사업도 있고 하는데 한번 잘 챙겨보도록 어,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번에 추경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 만만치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아주 민생경제라든지 어, 급한 그, 그런 사업들이 아니면은 어, 상당히 좀 어, 기대를 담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 상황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대전시 발전에서 여기에 지금 올라와 있는 이런 사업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국토교통위원으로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